하루는 관원이 예수님께 나와서 여쭙습니다. 내가 무엇을 해야, 무엇을 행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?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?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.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, 도적질하지 말라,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다. 그랬더니 이 관원이 이것들은 다 내가 다 지켰습니다. 그래, 네가 다 계명을 지켰느냐? 그럼 한 가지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나눠줘라. 계명으로 부족하고 네가 가지고 있는 것, 그것을 가지고 나눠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. 그때에 이 관원은 아주 부유한 관원이었습니다. 이 많은 것을 나눠준다라고 하는 것이 마음에 걸렸습니다. 심히 근심했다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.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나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 오히려 더 쉽다. 그러니까 부자가 더 어렵다는 말씀이죠. 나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는 얘기죠. 아니 그렇다면 예수님의 말씀대로라면 나눠줘야, 하나도 빠짐없이 나눠줘야, 네게 부족한 것까지 다 그것까지도 다 해야 천국에 들어간다. 이 말씀을 가지고 그 속에 들어있는 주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그 말씀의 의미를 기억하지 못하고 그냥 문제 그대로 전하는 분들도 있는 것을 봅니다. 아닙니다. 계명을 행했고 내가 하나도 빠짐없이 다 나눠줬고 선을 행했고 이것으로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.
그래서 불가능하다니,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들어가는 것보다도 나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더 쉽다. 이건 불가능하다는 얘기죠. 또 무엇을 말씀합니까? 우리의 어떤 행위, 어떤 공로, 계명을 다 지키고 선을 행해서 아닙니다. 우리의 어떤 수고도 노력도 불가능합니다. 죄 사함 받아 구원함을 받아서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 있는 길은 값없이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, 값없이 대가 없이 주신 그 피, 그의 공로, 피의 공로로만이, 그의 은혜로만이 우리가 죄 사함 받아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하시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